Never stop fighting for what you believe in. Let's get to it already. Justice ain't gonna dispense itself. Princess. select your room. science will reveal the truth it is not my preference to seat him out as person. But I will see them done. Attackers incoming in 30 seconds. I'm not one 라인 적 팀의 라인 디바 보머님이 디바 좀끌어 가지고 터트려 주시면 될것 같아. 지금 적 팀의 라인 없으니까 애들 못 들어올 거야. 기도 이도우 조심. 도우한테 투페이기 싸이면 바로 강철길 가요. 장벽 없습니다. 다들 박차 살리고 계십니다. l o v 어어어어 리퍼 지 조금 위험했어. 애들 오고 있다. 소거님 <목소리> 저거 소거어봐 <어디지>? <목소리> 라이트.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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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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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휴킷이거든 아나 안 아나 꺼통원님 저거 끌어.. 저거 통 하나 좀끌어줄수 있어? 방벽 없어 방벽 없어 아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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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 빨리빨리 일로 빨리빨리 아니면잘탈수 와봐 지금 방벽 없거든? 임마 임마 임마. 아이, 안안 돼. 안 되면 p e r s o n e n'est jamais e m n u 라인하고 디바 그러니까 한번 보자. w h a a new m e t h o d o l o g i s required? 크리 있어. 맥크리 걱정가 봐. 걱정가 봐. 걱정 걱정 걱정. 고건이 내가 지켜 줄게. 나이스. 위도 있어. 위도. 마구, 매주 오 조금만 빠져 a 게아 n 님 위험해, 엄폐 잘해아 돼. Get into position, I s a 고 나이스 n h 님 Okay, I'm 위험해. 애들 오른쪽으로 오른쪽 l d old, 하 l 온다. l 하 온다. 아, 지아 망치. 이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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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지금 망치 없고 이스 나이스. 나이스. 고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이스 부모님이 끌어가지고 처리해은 수준이 더 높은 수준이 더 있으니까 이상손은기조이해 힐밴도 조이하고 애들 조이하고은들이더높이더 높은 이와똑같이 와. 가자 가자, 이자 높은 이더 가자. 수준가자이이 이시간3어간3와간 3시간, 3시간. 3시간, 어시간 3시간. 3시간. 거시간 3시간. 3시간. 3어간 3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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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시내 3시간. 3시간. 3시 내가 10 seconds, 롬롬 없거든? 네, 고 갈게. 아, 우리 라인 힐이야 아, 우리 그 매스커맨? 아이고, 이걸 뚫려버렸네. 리퍼님 어? 어? 어떻게 죽여볼 수 있을까? 거침에. 어머니 궁 빨리 채우면 될것 같은데? 이고 이건 안 되네. Person. 형님, 명, 두 명, 두 명, 명. 라인 잡았어! 라인 잡았는데? 이게 안직나고 아깝네 핑에 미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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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프팅, 리야돼 애들 리다니까맞았어맞았어 나이스 뒤로 빠지자! 우선 비해야 돼, 우리 우리 공격하는 거 아니잖아 뒤로 빠지자, 좀 이렇게 망치 빠졌고 그리고... 어, 우리도 공 빠졌나? 오일아 공도 빠졌을 거야, 아마 공안 어, 있어? 오케이 안 돼, 여기! 리퍼저 잡아봐! 아이 미지어, <놀람> 좀 라인 깨끝에 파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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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멸. 밥명 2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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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먹 을게. 밥먹 을게. 나먹 을게. 나먹 을게. 밥먹 을게. 밥먹 을게. 밥아을나이스아게밥먹 을게. 밥먹을 힘들, 힘들, 힘들. 오, 오늘 내그네 쪽이 층에, 내네네 쪽이 층에 좀 봐봐. 내 음. 네 쪽이 층에 속이 있들어가거든는기다잡아고 이거 싫어하지 마. 팀에 지금 그둥비 어, 빠졌고, 이제 라인공 돌차해야네나노도 빠졌어. 이제 나노 라인못 들어오니까, 거 oh. 그 <놀람> Yeah. 아 대답했어, 잘했어. 이거, 이거 공개 봐, 공개 봐, 아, 이거든 난리 났어요. 오른쪽에 매크리입니다부님이좀봤어요 아, 안왔아안 왔다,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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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안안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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I'm restoring. You. <laughs> Your strength invades. 30 seconds remaining. Eddie, it's not My ultimate brain.

브리잘 브리핑 잘 되고, 브피핑좀 되고, 브리핑 잘 되고, 브리핑 맞 되고, 브리핑 잘고브팀오리사 라인 끌리는거 조심해. 포그님이, 포그님하고 리퍼님이 방금 좀 많이 깨주셔야 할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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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뒤에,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응. 방금 좀 채우다 갈게 방금 채우다 갈게 1층으로 떨어졌다 님 거기서 뭐해? 모이라님도 거기서 뭐하고? 아 기습? 적팀 근데 바티스트 있어가지고 이거 특히 어려울 것 같은데? 이렇게 가면? 나이스! 오 나이스! 야 이들이랑 이렇게 싸우면 안 이런데 나 힐을 줘봐. 어, 이렇게 뛰거든. 뛰때 잡아봐. Understood. Not ready. Object A c a t u r Commence attack on objective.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laughs> 아이스킬 크렸다 크렸다! 컷 돌질이 없거든? 가봐, 나 지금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게둘다 누웠어!